간혹가다 환자분들이 아, 우리 집안에는 탈모 유전자가 없는데 부모님도 괜찮으시고 이런 말을 한다는 거지. 그랬을 때 난 사실 그 말이 하나도 안 믿기는데, 왜냐하면 어차피 내 혈통을 따질 때는 친가 외가 다 포함해서 증조, 고조 뭐 이것까지 더 올라가 봐야 돼. 그분들이 집안에 탈모가 진짜 없었냐, 진짜 그분들이 탈모가 없었냐 인 건데 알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우리 집안에 탈모가 없었다는 말은 난 사실 믿기지가 않기도 하고, 그리고 보통 환자분들이 잘못 아는 것 중에 하나가 나이가 든 분들이 어느 정도 좀 빠진 머리들이 많을 때 그 나이에는 그 정도니까 괜찮지, 그 정도는 탈모가 아니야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거든. 우리 부모님 탈모 없으신데, 그분들이 그러면 진짜 이십 대랑 똑같이 풍성해야 돼. 왜냐, 우리가 할머니 할아버지들 간혹 가다가 뭐 보면 진짜 숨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있잖아. 그분들이 진짜 탈모가 없는 거. 근데 좀 심하진 않아. 벗겨진 건 아니야. 근데 좀 적당히 그냥 그 연세에 어느 정도 적당히 좀 들어갔다. 옛날보단 나빠진 거잖아. 탈모가 있는 거라는 거지. 그러니까 그 정도면 뭐 아직 괜찮으시니까 라는 건 없다는 거야. 왜? 그 정도도 나빠졌으면 탈모라는 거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